내 이름은 이경. 평범한 두 자녀의 어머니이다. 사실 그것이 내가 원하는 모습인지 잘 모르겠다. 청량한 가을 아침 낙엽의 울음을 듣기 위해 창문을 열자. 노란 조각 한 잎이 창문으로 가볍게 날아들었다. 나는 아직도 그것들의 빛을 필요로 했다. 아직 해체되지 않은 한 모퉁이가 내 은밀한 곳에 남아있는지도 몰랐다. 남편의 재채기에 생각이 멈췄다. 그의 어깨 너머로 신문의 활자를 훑었다. 고 오키도시 유작전 S회관에서 아픔을 느낀 자리가 예리하게 쑤셔왔다. 나는 가야 한다고 생각했다. 나는 새로 맞춘 코발토 블루의 실크 코트를 걸치고 잠시 서성댔다. 화랑 입구를 들어서기도 전에 한 그루의 커다란 나목을 보았다. 내가 지난날 본 고목은 지금은 나에게 나목이었다. 그것은 비슷하면서도 아주 달랐다. 나는 나목으로 진정한 화가가 된 오키도시를 보았다. 또한 아직 바람에 떠는 어린 나무인 나 자신을 보았다.